안녕하십니까.
얘는 소 얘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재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한혜수입니다. 오늘 제가 공부할 과목은 세계 항공사와 운송문화 과목인데요. 이렇게 제가 요점 정리를 했습니다. 이걸 토대로 오늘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삼 학번 정혜연입니다. 저는 오늘 어, 이번 주에 있을 이번 주 목요일에 있을 글쓰기와 읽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삼 학번 조유정입니다. 저는 오늘 항공운송실무 공부할 겁니다. 다음은 수아.
안녕하십니까. 항공서비스학과 이삼 학번 이서입니다. 저는 오늘 이거를 공부할 거고 열심히 하려고 노트북도 가져왔습니다.
네, 한 시간 동안 빡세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빠꽁.
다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저희 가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저는 일단 이거 책, 그리고 노트, 그리고 제가 고삼 때부터 사용했던 헬로키티 그 무인양품에서 샀는데 이거 깨졌어요. <laughs> 근데 진짜 제가 헬로키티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희 최애 던지는 거.
에이에스엠알 모르겠는데요.
아이고, 킹받게 하는 거.
아.
이렇게 되나요?
<laughs> 야, 진짜
어, 위험, 위험.
잠깐만.
떨어졌어.
아니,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근데 안 다. 짠. 그리고 저는 이거 메고 다녀요.
가방 정보 알려주세요.
이건 코스에서 샀어요.
그거 제가 떠준 거잖아요.
맞아요.
직접.
사실 뭐 이런 틴트, 그리고 이건 서영이가 만들어준 이름표,
약간 시켜 먹어야겠다.
그리고 저의 소중한 지갑. 끝! 너 차례.
얘를 소, 얘를 소개해드릴게요.
어.
일단 문을 열어볼게요.
문이요?
여기에는 일단 제 하이츄
문을 열어라. 뻥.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근데 하이츄 이맛 맛없는 것 같은데.
하이츄 자몽도 맛있는데 레몬도 맛있어요.
아, 자몽이 짱이죠.
시험 공부할 땐 단기 최고죠.
자몽이 짱이에요.
아니에요. 그리고 와우 블랙
응?
무슨 맛이죠, 그거?
레몬 맛이에요.
어, 맛없어 보여요.
정말 맛있어요.
야, 이건 진짜 맛없어 보여.
껌이, 껌이 진짜 근데 검은색이에요.
어.
우와,
대박이죠?
껌이
우와.
좀 신기하다.
검은색이에요? 어, 신기하다.
네. 그리고 제 주민등록증도 여기 있어요.
와, 이쁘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구라예요?
그리고 제가 타로를 보러 갔었는데요.
어머.
타로 아저씨께서 주고 가셨어요. 그리고 에어팟, 그리고 틴트, 그리고 필기,
와.
그리고 형광펜, 그리고 유에스비. 짜잔.
오, 어머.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우개.
하시는데?
이상 저의 필통 소개를 끝내겠습니다.
이건 제 지우개예요, 메롱.
감사합니다.
저는 우선 필통, 그리고 오늘 공부한 책, 그리고 제 지갑, 지갑도 좀 지저분하긴 한데 에어팟이 있고요. 그리고 중학교 명찰, 포도당 캔디, 포스트잇이 이렇게 있고요.
응.
끝.
제 가방은 공부하러 갔기 때문에 별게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는 볼펜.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볼펜 하나면 공부 끝납니다. 꼬리빗, 무선 이어폰,
공부 안 한
아, 할머니 같아.
무선이요. 그니까.
무슨 이어폰이 뭐야?
무슨 무선 이어폰이야.
지갑 천칠백 원 있습니다.
나 줘라.
부자다.
다음은 노트북 파우치이고요.
이거는 완두콩이에요?
이거요? 별론가요?
완두콩이랑 입술이에요?
별론가요? 엄마가 사다 주셨는데.
요즘의 대세.
책, 그리고 마우스. 무려 삼성 마우스입니다. 다이소 패드.
어쩌라고.
네, 저희가 이렇게 시험기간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배고파요.
졸려요.
귀여워요.
네, 이렇게 공부를 다 같이 해봤는데요. 정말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년에 신입생으로 들어오신다면 같이 공부할 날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